자,
오.
제가 고소했는데 말입니다. 에스엔에스 보니까 미녀인데 말입니다. 고소할까요? 고백할까요? 아 진짜 무서워. 아 무서워. 어 진짜 무서워. 혐오스러워. 한번 찍어주세요. 어, 이 사람이야. 자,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.
아니 왜 나를 나를
어우 진짜 혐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어우.
아니 왜 안 해? 아까 아까 어, 유신이 도망가고 싶어.
어우 나 혐오스러워서 못하겠네. 어우 부천 원미경찰서입니다. 여기가 바로. 자, 이거 앉아서 와보세요. 자, 부천 원미경찰서 온 이 유명한 곳이에요, 여기가.
네, 그것이.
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여기가 클린 유시의 상징 부천 원미경찰서에 온 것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
고소하겠습니다.
<laughs>
자,
여기 올 줄은 몰랐는데 유신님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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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미경찰서 있는지는 처음 알았습니다.
여기 올지 몰. 예, 알겠습니다. 어, 진짜 무섭게 생겼어.
여러분 죄 짓고 살지 맙시다. 화이팅!
주민해주세요. 어, 공포영화 찍어도 되겠어. 자, 여러분들, 아, 저희 매니저 코원책님 덕분에, 엠씨 원책님 덕분에 여기서 왔습니다. 아, 정말 혐오스럽네요. <laughs> 자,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우승자 찾아야 되겠죠. 자, 오시죠.
아, 아예 우승자.
자, 두 번째 연기 우승자, 그 최종 우승자를 골라야 되겠습니다. 자, 가장 혐오스럽고 천박하고 추잡스러운 엠씨가 누군지, 엠씨 짠돌, 엠씨 복돌, 엠씨 먹돌. 자, 선택해주세요. 세게. 오, 가장 혐오스럽다는데 좋대. 자, 그러면 이제 결승전. 네. 자, 둘 중에 우승자가, 둘 중에 우승자입니다. 이제 상품권을 받을 사람이 누굴지. 네, 최종 아까 일, 일 차 우승자, 어, 그 목, 먹성, 그 다음에 고소의 후예. 자, 들어갑니다.
아,
빨리빨리, 그러니까 빨리 해야지. 아우, 축,
어,
축하합니다. 이리로 오세요. 저 행인들 해야지. 아, 이리 오세요. 수상식을 해야지. 이리 오세요. 어, 예, 수상식을. 자, 아, 바로 지갑에서, 예, 여기 좀 가까이 오세요. 자, 네, 오늘 다 탔어요, 이제.
뭔 다 탔.
자, 잡고. 잘 보이게. 자, 악수하시는 거예요.
야 진짜 근데 <laughs> 저 얼굴로 계속 빨리 빨리 화장실 갑시다.
예, 아유, 자, 여기서 <laughs> 빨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 끝!